미소! 미소 뺏겼다, 미소! 나현찬 뭐야?
오,
와, 왜 빠르다, 진짜.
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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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면접 보는 장면이.
야, 종성 하나 날아오는데, 진짜.
잘하는 척을. 여기 아이리시나 얼마 없어.
센터백.
오! 그렇지! 됐다. 야!
최부강 화이팅!
현찬이가 차네. 들리다. 불안했는데?
고고고고고!
야, 야! 어!
야!
야!
울어?
진짜 울어?
야, 카메라 찍지 마, 씨.
A few moments later.
안녕하십니까. 저희 오늘 중앙리그 2학년 그 미리 보는 결승전 하고 했는데 이 1대1로 아쉽게 승부차기로 2반이 져버렸습니다. 괜찮습니다, 현씨. 괜찮습니다.
아니, 진짜 하세요.
오늘 경기 상당히 재밌었고요. 오늘 김학연이 자빠져서 머리 막는 게 상당히 재밌었어요. 일단 축구는 사실 패스 플레이 해야 되는데 이런 아마추어 경기에서는 7번 화이팅! 참 역시 아다리가 좋은 것 같아요. 얘네 페널티가 없었으면 졌는데 솔직히 2반 이기길 응원했거든요. 오늘 경기 참 재밌었습니다.
중앙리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중앙리그를 하면서 친구들끼리 단합하여 축구 경기를 하는 게 정말 좋고 좋아요.
<laughs> 동현 씨 반은 어떻게 되셨죠?
저희 반은 떨어졌지만 다른 반이 열정적으로 경기에 참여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좋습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암울한 시기에 축구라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중앙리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재밌어요.